안녕하세요, 기타맨입니다. 아마 제 목소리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동안 사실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정상적인 유튜브 컨텐츠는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맨날 펌질이나 했죠. 뭐 제 사정이야 어찌되었건 뒤늦게나마 제 목소리로 직접 인사드리게 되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단 오디오 컨텐츠로 가고요. 머지않아 제가 직접 제작한 영상 컨텐츠로 인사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준비가 되면 제일 먼저 다뤄보고 싶었던 주제가 하나 있었거든요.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이 주제는 중국 로컬 KTV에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한국식 술집이야 다 똑같죠? 한 시간, 두 시간, 아니면 기본 일 인당 얼마, 이렇게 모든 비용이 투명합니다. 딱 그것만 받는 거죠. 그런데 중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국 술집의 계산 방식과 비교해보면 중국 술집은 계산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녹음에서는 그동안 제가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두 나라 계산 방식의 차이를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식 술집의 계산 방법 그 첫 번째, 중국식 술집은 모든 방마다 기본 소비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고급 술집이라면 작은 방 정도는 최소한 팔백, 천, 천이백 위안부터 시작할 겁니다. 이건 술집의 등급에 따라서 모두 다르거든요. 어떤 곳은 천팔백 위안, 좀 비싼 곳은 이천 위안, 이천사백 위안, 뭐 지들 맘대로입니다. 그 다음 사 인에서 육 인용 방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백 위안에서 삼천육백 위안 정도? 뭐 이 정도로 기본 금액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팔 인용 방, 십 인용 방 이런 곳들은 더 비싸겠죠? 제일 큰 단체방 같은 경우에 저는 만 팔천팔백 위안짜리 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방마다 정해진 기본 금액만 내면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팁을 제외하고 최소한 기본 금액 이상은 매출을 올려주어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측면에서 보면 중국인들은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기껏 예쁜 아가씨들 모아놨더니 술집에 와서 술은 거의 안 마시고 아가씨랑만 놀다가 그냥 집에 가버리면 술집은 금방 망하겠죠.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에선 예전부터 기본 소비 금액이라는 계산 방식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자, 자세한 얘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하기로 하고요. 두 번째, 중국 술집에는 공주가 있습니다. 중국 술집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이라면 웬 공주야? 이러실 수도 있지만 사실 중국 술집에서 공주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날 어떤 공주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당일의 술자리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달라요. 일단 모든 칵테일을 다 만들어주고요. 그렇게 만든 술을 따라주고 완전 처진 술자리 분위기도 확 띄워주고 게임도 하고 노래도 틀어주고 서빙도 보고 그때그때 청소도 해가면서 그 방 전체의 분위기를 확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단 이 공주들의 팁은 고급 업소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팔백 위안입니다. 보통 손님 네 명, 다섯 명 정도까지는 이 공주 한 명이 커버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손님이 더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공주도 한 명, 두 명 더 들어오게 됩니다. 보통 공주라고 부르지만 어디서는 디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어디서는 꽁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마 단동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는 엘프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서 꼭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보통 이 공주님들이 세련되고 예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손님들이 자기 파트너는 냅두고 이 공주한테 빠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솔직히 저는 이 공주들이 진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공주 얘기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중국 술집에서는 마담들도 기본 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담도 옆에 앉아서 같이 술을 마십니다. 음, 이게 중국에선 너무 당연한 일이거든요. 그러니 토달 수가 없어요. 얘네 마담들이 웃긴 게 잘 나가면 또 새끼 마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쁠 때가 되면 마담은 어디 가고 새끼 마담들이 들어와서 앉아 있거든요. 걔네들도 또 술을 마십니다. 그리고는 걔네들도 팁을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뭐 어찌됐건 마담들의 팁은 보통 공주보다 이백 위안 정도가 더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공주 팁이 육백 위안이었으면 마담 팁은 팔백 위안, 공주 팁이 팔백 위안이었으면 마담 팁은 천 위안 이렇게 됩니다. 일단 새끼 마담 팁은 제외하고 넘어갈게요. 네 번째, 중국 술집에서 상위에 올라와 있는 것은 뭐든지 다 돈을 받습니다.